개인적인 소감으로는 저는 이번 시즌에 냉정하게 얘기해서 저는 실패한 감독인 것 같아요. 정말 실패한 감독이고 정말 미숙하고 초보 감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팀의 한 명의 리더로서 그러한 단점들을 가지고 있었던 게 팀 전체가 불안하게 만든 가장 큰 원인이 아니었나 좀 책임을 좀 통감을 하고 있고요. 뭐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뭐 인생의 교훈, 그런 배운 것들은 정말 많지만 개인적인 아쉬움은 정말 많이 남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너네가 이제 2층에 핑퐁하는 윈스턴 걷어낸 다음에 그 정면에 떨어진 거를 뭐 정면에 애들이 봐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지 그지.
한조 안 하면 바뀌면 되는 거네. 우리 아니야, 나도 많이 준비하다.
나는 그냥 호그 지하에 던져놓고 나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나가야지. 원숭이 스킬 빠지는 콜 들으면은 최대한 우리가 잘하는 맞아주기를 잘 해야지.
아니면 그냥 내가 외곽을 잘하겠다.
저희가 추석 연휴를 이제 반납을 하고 뭐 순조롭다면 순조로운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었고, 그래서 저희도 물론 외부에서 예상하는 것과는 다르게 우리가 뭔가 일을 낼 수도 있겠다, 뭐 나름 괜찮았던 연습 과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누군가가 멘탈이 깨질 수도 있고 그럴 때 우리 맨날 하는 말 있잖아. 괜찮아. 멘탈에 누군가 깨지면 조짐이 보일 때 괜찮다고 얘기해주고 이겨냈으면 좋겠다. 이건 분명히 나는 멘탈 게임이라고 봐.
Is alive. Same with Arndt. The DPS are doing work, and Marvel is going to go down 4% towards his ult when he might have been able to save it all. Down, it is surely over. Violet is taking a lot of damage. Same with Moth, barely keeping themselves alive. But Marvel number 2, all completed. Oh, Fitz is going to take the shot. There's one, misses the next. Oh, Moth comes in, plugs them off. OT is ticking down. Someone has to touch. Someone has to touch.
고생했다 얘들아. 고생했어.
오늘 경기하면서 좀 평소 이상으로 좀 많이 긴장하는 모습들을 형이 좀 느낀 것 같아. 지면 이제 끝이다라는 또 그게 있으니까 더 압박감을 어쨌든 똑같이 압박감을 느끼는 상황일 거야. 긴장될 거고. 근데 꼭 내일은 본인이 좀 긴장하는 상황을 최대한 좀 마인드 컨트롤로 극복을 해가지고 잘 맞춰갔으면 좋겠어.
그날따라 유독 이제 긴장도 많이 했고 선수들이 처음에는 많이 실수도 많았고 좀 아쉬운 경기력으로 나오지 않았나. 저희가 준비를 조금만 더 잘했다면, 조금만 더 고민했다면 다른 결과가 나왔을 것 같은데 저희가 너무 준비를 잘 못한 것 같아서 첫 쇼크전 때가 너무 많이 아쉬워요.
Probably pretty unhappy about that. I mean, a token resistance, but giving over that first point now means Yuri's low, tries to back away, and somehow Funny Astro is able to create a resurrect opportunity, but he's not allowed. The Seoul Dynasty just break on through. They ooze Funny Astro to mean he couldn't get out there, and the Seoul Dynasty.
뭐 이번 시즌에 상하이를 정말 많이 만났어요. 뭐 정규 시즌에서도 만났고 토너먼트전에서도 만났고, 근데 항상 만날 때마다 정규 시즌에서 한 번 만난 거 빼고는 다 졌어요. 정말 시즌의 뭔가 마지막 숙제 같았어요. 상하이를 한 번 이기는 게. 그 당시에는 우리가 결승에 가서 지더라도 상하이만큼은 꼭 이겨서 뭔가 스스로의 한계를 좀 증명해 보이고 싶다, 마지막에 그런 생각을 해서 상하이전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They coordinate this kind of stuff. Beautiful. Again, Marvel lifts them up in the air and Profit gets the kill, unleashes the Dragon Strike where he knows everybody.
Oh. Ally, but still in control. Gesture with the hook as well. Through, but Profit, damage boosted up. The distance and the Seoul Dynasty just seconds away. They've done it.
뭐야, 멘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지.
그러면 애쇼 잘했어 안 했어? 잘했지.
아, 처음부터 애쉬 할 걸. 일단은 결승 진출 너무너무 축하하고요. 내일 쇼크랑 4선승 어려운 경기겠지. 근데 쇼크 우리 이길 뻔 했어. 진짜 그지? 이길 뻔 했는데 충분히 맞서 싸울 수 있는 상대고,
힘든 상황에서도 잘 적응하고 진짜 자살과 안전 게이지 다시 딱 맞춰가면서 한 거 너무 좋았거든 진짜. 그래서 내일도 힘든 순간이 올 건데 왔을 때 다시 이렇게 잘 해나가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우리 팀워크 진짜 똘똘 뭉친 느낌이었어. 범인 찾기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너무 좋았어. 그래서 내일도 쇼크전도 이렇게 준비해줬으면 좋겠고.
결승도 결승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저희 팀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제 상하이라는 팀을 이기는 거를 되게 좀 원했거든요. 저는 이제 압박감도 되게 심했지만 아, 우리도 진짜 지금 잘하는 팀이고 그냥 상하이 무섭지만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식으로 팀원들끼리 잘 파이팅해서 극복했다고 볼 수 있죠.
서로 다들 흥분했을 때 누군가가 막 고함을 지르고 뭐 어떻게 했다고 해도 거기에 똑같이 막 덩달아서 흥분하면 안 돼. 알겠지? 뭐 만약에 뭐 진모가 또 야! 했다고 또 막 거기에 막 이러면 안 돼. 평정심 서로 평정심 찾아줘야 돼. <laughs> 서로 사과할 건 사과하고 괜찮다는 괜찮다 해주고, 알겠지?
잠깐이요. 야 하고 아.
최대한 편안한 상태에서 게임하자, 오케이?
네.
There has to be a desperate resurrect here from Tobi, but he's taken down just after. Creative may be back in the fight, but it's not going to be enough. You do nothing but try and push the card on its own, and that sadly is just not going to cut it. A San Francisco Shock have the Dynasty
And you expect the Nano Blade when Creative gets this Nano. There it is.
One down, Profit two. The Sushi Chef strikes.
Oh, and he gets the Mercy.
I can't believe he's come back and managed to take this over. The underplay is filthy, and the Dynasty.
아니, 콜 자체가 진짜 좋았어. 우리 수비할 때 되게 좋잖아. 투수 많이 했잖아.
호그 대 호그 싸움에서 우리가 좀 어떤 게 잘 됐지? 아까?
그냥 저희가 공감하라는 거 애들이
공가가
정찰도 좀 잘 됐어요.
잘 못 막아요.
정찰 되게 잘 됐지.
호그 어디로 도는지 계속 막 읊어도 되더라고요.
끝까지 끝까지 맞서 싸워보자, 알겠지?
네.
오케이.
저도
레디하자.
레디하고, 야, 실수에 대한 후회는 지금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오케이? 네. 우리 지금 공부한 거 잘 써먹자, 얘들아.
Dragon comes up to join him, but FITS has the off angle there to take a breathe. It's not enough, FITS, you absolute monster. We've got to chase in after Marvel, and the whole hog, a victory dance for Super, oinking his way to victory. Whoever said lightning doesn't strike twice has never met the San Francisco Shock.
GG.
잘했다, 잘했다.
아, 끝났지, 그지? 오버워치 리그 시즌 3 끝났지? 끝났는데, 끝나면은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이번 주에 형은 좀 그거에 좀 고민을 많이 했었어. 여러분들 인생에 살면서 정말 힘든 한 해였을 거라 생각한다. 프로 선수 생활하면서 그 어떤 해보다 가장 힘들었을 해가 아닌가. 근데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놔두고 보면은 정말 잘했다. 진짜 너무 잘했다. 정규 시즌 성적 우리가 안 좋았는데 이 자리에 올라온다고 누가 예상을 했노, 감히. 손가락질 받을 이유 없고 고개 숙일 이유 없고 어깨 펴고 고개 들고
이겼을 때만 서로 안아주지 말고 졌을 때도 서로 안아주는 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끝날 때 서로 옆에 있는 사람 안아주면서 끝냈으면 좋겠어요.
감정 좀만 추스리고 해야 될 것들 마지막 마무리까지 하고 끝내도록 합시다. 알겠습니까?
예.
2020년 서울 다이너스티 수고 많았습니다. 박수 치고 끝내겠습니다.
다이너스티가 정규 시즌에 정말 흔들리는 모습, 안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서 플레이오프에 오면서 점점 점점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었고 그 과정에서 정말 스태프와 선수들이 실시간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어서 아직까지 우리가 많은 가능성이 있는 팀이구나.
제 개인적으로 정말 너무 힘든 시즌이었는데 끝까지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건 이제 팀원들이 정말 잘 도와줬고, 결과는 조금 아쉽지만 이제 시즌이 마무리됐으니까 잘 쉬고 내년에도 다시 잘 달려봤으면 좋겠어요. 내년에는 우승을 꼭 하고 싶습니다.
준우승이라는 결과도 너무 잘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팀이 개인적으로 이제 우승이라는 결과로 뭔가 좀 보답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그렇게 못해서 죄송하고요. 그리고 아쉬움도 많이 남고, 근데 이제 응원해 주시는 거 되게 많이 저희한테 힘이 되고 저희가 노력할 수 있는 원동력이니까 앞으로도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내년에도 좋은 성적이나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